희망곡이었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두 곡의 음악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, 대학가요제의 수상곡, 그렇죠? 정호차의 바위돌. 와, 이 노래는 진짜 오래된 노래인데, 정호차 바위돌, 그렇죠? BJ 토마스의 Raindrops Falling on, Keep Falling on My Head, 머리 위로 빗방울로 떨어지고를 원해주셨고, 변진섭의 음악까지 들어와 있습니다. 변진섭의 음악은 좀 오래 기다리신 것 같아요. 그렇죠? 좀 많이 오래 기다리신 것 같습니다. 진짜 희망곡인데. 예. 자, 그러면 정호차, 그다음에 BJ 토마스, 변진섭 음악까지 가볼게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내게 부족하지만 참 많이 부족하지만 세상을 다 뒤져도 나 같은 남자 없다지만 많이 부족하겠지만 시간이 흐를 거야. 웃을 거야. 웃을 거야. 웃을 거야. 세월이 흘러가도 난 변하지 않겠다고. 작은 실수라도 따뜻하게 해주겠다고. 이런 말하는 남자들도 많.